어! 달려, 빨리빨리 좀 다녀. 얘들아, 이 그래프를 봐봐. 이 일 차 그래프만 따라가면은 다 답이 나오게 돼 있어. 여기 일단 기울기를 어떻게 구해? x끼리 빼면은 기울기가 나올 거 아니야. x 영 빼기 y 하면 여기 플러스 이 되고, 여기 y 좌표끼리 빼. 그러면은 이 빼기 영 하면은 뭐야? 이게 일이 되지? 이게 기울기가 되는 거야. 그럼 여기 일 써주고 x 여기 영이니까 빼기 영, 그리고 y 좌표 이지? 자, 얘들아, 모르는 거 없지? 질문 없지? 자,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다들 오늘 수고했어. 이 수학 보충 수업을 들어야 할 애들은 안 듣고 왜 너네가 와가지고. 그래도 앞으로 다른, 다른 공부들 다 열심히 하고.
와, 화장실 가고 싶어서 참느라 죽는 줄 알았는데.
갔다 오지 그랬어, 왜.
아니, 근데 사람 통기가 좀 그렇더라고.
야, 나는 안 가는데 뭔 소리인지 이해를 못해.
그니까, 나 이번에 수학 진짜 망한 것 같아.
야, 네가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냐?
내가 왜? 근데 재수가 엄청 잘하던데.
야, 그럼 뭐하냐? 다른 과목은 다 못하는데.
그러게. 차라리 이거 들을 시간에 다른 공부를 하지. 의도가 뭘까?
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? 너 왔잖아, 지금.
내가 왜?
야, 전교 일 등이 들으면 진짜 안 듣는 게 손해야.
내가 무슨 일 등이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야, 구라까지 마라, 진짜.
무슨 소리야. 야, 안 되겠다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갔다 와.
기다려.
어,
야, 가자.
그래.
아, 너 문제 못 봤어? 휴강이라는데 나를 늦게 나오느라.
어.
근데 너 뭐 할 말 있어?
아니, 그냥 가는 길이 같아서. 근데 너 왜 이렇게 수학을 잘해?
별로.
너 우리 학교 수학 일 등이잖아.
난 그냥 선이 좋을 뿐이야.
선?
응. 근데 넌 안 더워?
어,
그것 좀 벗어.
근데 이게 무슨 상관이야? 선?
여름은 태양이 뜨겁잖아. 뜨거운 태양은 사람들의 옷이 짧아지게 하지. 사실 우리의 모든 건 다 선이야. 선이 아닌 게 없으니까. 얼굴의 윤곽선부터 다리의 곡선까지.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뭔지 알아? 자기 자신이 선 그 자체인 건 줄도 모르고 다른 사람들이 그어놓은 선을 따라가려고 한다는 거야. 여름은 잘 지내고 있어?
어, 어,
사실은 여름은 보내는 게 아니야. 여름이 떠나는 거지. 사람들도 언젠간 네 곁을 떠나겠지. 여름 동안 선을 찾은 사람들만이 여름이 떠나간 후에 추운 겨울이 와도 견딜 수 있어. 선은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. 나 갈게.
어? 내 옷.